아, 정말 좋다. 아, 세상에 이게 있어, 있어 이거? 하얘가지고 이거? 어? 아이고, 나 진짜 이거. 어? 저 밑에는 하얗지 않습니다. 예? 이 위에만 하얘요 지금. 앞으로 더 멋있는 설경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참 대단하네. 온 동네가 하얀 게. 자, 봐요. 아, 참. 야, 이걸 드리겠습니다. 내가 서울에 계신 김영일 이사님께 드리고, 아, 아사 계신 우리 박태영 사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저 군산에 계신 우리 나상복 우리 부장님께 드리고, 예, 예, 다 드려보겠습니다. 예. 어, 참, 아이고, 한번 걸어봅시다. 야, <laughs> 어, 대단하네. 이렇게, 어우, 야. <laughs> 야, 어, 참, 와, 한 쌍이다, 한 쌍. 정말로 좋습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어, <laughs> 기똥차다, 저, 저, 이제 한, 시내가 보이네요, 저쪽에. 아, 금방 날씨가 깜깜해졌다가 환해졌습니다. 지금 맑았습니다. 시내 보이고 바다 보입니다, 저기. 아, 아, 정말로 아름다운 것. 이곳, 여러분이 선택하신 클럽, 예, 한라산에서 어, 대한민국 리포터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예, 잠시 후에 예, 여러분께 더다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아하, 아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석가모니 부처님, 나무 관세음보살. 아, 진짜 그냥, 아, 참 멋있네요. 멋있어 진짜. 어? 조각입니다, 조각. 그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thank you. <laughs> 고맙습니다. 예.